러너님이 연하라서 좋은 점 있나요? 전 남친이 연상이었는데 입에 맨날 오빠 달고 다녀서 질렸어요.
진짜 우리는 러너님이 막 나, 나한테 오빠라고 한 번만 해봐, 오빠라고 한 번만 해봐 이러는데, 러너님이 여- 연하라서 좋은 점이 뭐 이, 있다면 체력적인 부분이 확실히 좋기는 하죠. 내가 이 러너님의 체력을 못 따라가요. 그러니까 똑같이 놀러가도 내가 먼저 지치고, 그 내가 그런 얘기를 해요. 내 친구들한테. 아, 러너님이 나보다 연하라서 정말 자식 키우듯이 키우고 있다. 진짜 되게 애기 같다. 되게 막 그런 거 애기 같은 행동이 되게 많다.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내 친구들은 뭐라 그러냐면은 여덟 살, 여덟 살 연상을 만나는 오빠를 만나는 내 친구가 하는 말이, 야, 여덟 살 연상 오빠를 만나도 애기 같아. 자식 키우는 것 같아. 야, 뭐 여덟 살 연상 오빠 만나면은 오빠 오빠 하면서 계속 이렇게 기대고 이럴 것 같아. 똑같아. 양, 양말 벗어서 집어 던지고, 어, 뭐 한다고 그래놓고 뭐 안 하고, 뭐 엎지르고 뭐 하고, 어, 다 똑같다고, 어, 그게 뭐, 어, 나이가 뭐 문제라서 뭐 그런 거 아니라고. 내가 아, 그렇구나. 뭐 확실히 오빠를 만나니까 체력은 자기가 더 좋다고. 똑같이 놀이동산을 가도 오빠가 먼저 지쳐가지고 모든 게 다 의자로 보여서 다 먼저 앉는데요. 그게 일단 한 삼십 분 걸으면 앉는데요. 근데 자기는 더 놀고 싶은데, 자기는 막 이것도 타고 저것도 타고 싶은데, 막 오빠는 벌써 막 지쳐가지고 앉는다고. 그래서 아, 그, 그런가 그런 차이는 있나 막 이러면서 그런 것도 있고. 들은 진짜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.
그럼 남편이 러너라서 좋은 점은 있나요?
있죠. 있지. 있죠. 있어요. 많죠. 그래도 제가 어 게임이라는 쪽에서 또 한번 이렇게 새로운, 저에게는 새로운 되게 도전이잖아요. 전 열다섯 살 때부터 토크로 시작해가지고 토크로 뼈를 묻을 줄 알았는데, 아, 비즈니스 파트너가 아니고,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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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고, 아니, 아니, 남편, 아니, 그 남편이 윤대훈이라서 좋은 점도 있는데 남편이 러너라서 좋은 점이 있냐고 물어보신 거니까 제가 러너님에 대한 또 얘기를 한 거죠. 윤대훈이라서 또 좋은 점도 있죠. 근데 러너님이라서 좋은 점을 얘기하자면 이제 그런 건 거고, 아, 잘 피해간 것 같다.